여러분 참고하세요. 저는 새로운 초코라고 해요.
딘딘. 어느 평화로운 블링마을에 곰돌이파와 토끼, 사자를 합친 토사파가 갈려버렸다.
네가? 야, 토사파. 우리 말 안 들어? 싸움 해볼래? 그래, 해봐! 해보자고! 맞아, 해보자고!
한번 붙어?
내가 대장하니까 곰돌이파!
으.
너희는 담을 쌓아야 해. 쟤네들이 못 쳐들어오게 우리는 방어만 하는 거야. 절대 우린 비폭력주의자니까 절대 폭력을 써선 안 돼. 아, 우리는 나의 토사파 엄청난 힘을 자랑하는 돼지의 엄청난 귀치기 권법이 있지. 간다. 대지의 힘이 만만치 않으니까 니네들이 잘 견뎌줘야 해. 알았다.
우리 또 담을 쌓아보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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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딘. 1단, 2단, 3단, 4단, 5단으로 만든 담 완성.
아, 수고했다 얘들아.
우린 여기 있는데 왜 카메라에 대고 얘기하냐? 엽.
수고했다 얘들아. 뭐야 우리는.
한편 토사파.
아, 우리가 저거 뚫어버리면 돼. 맞아 맞아.
그리하여 대 곰돌이파 대 토사파의 전쟁인 제1차 세계대전 곰돌이파와 토사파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우리는 여유가 있어. 이 뭐든지 붙여버리는 기계로 슝 던져서 칙 돼지 눈이나 칙 노랭이 눈에 붙여버리면 어디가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서로를 공격하게 될 수도 있어. 오, 역시 블링 선배님은 똑똑한 것 같아요.
뭐죠, 뭐죠, 뭐죠. 역시 이 집에서 6년 살은 경력이 살아나는 것 같아.
에헴. 자, 방어 준비! 아, 시작! 아, 나의 귀책이다! 아, 안 통하네! 나의 고기치기다! 아, 왜 이렇게 세게 지었어? 흐흐흐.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못할걸. 히히히, 우리가 얼마나 튼튼하게 지었는데요. 그래? 야!
엽, 엽, 엽.
튼튼하게 지었다며!
죄송합니다. 어쨌든 아직 1, 2, 반이 남아있어요.
3, 4.
근데 심지어 이것도
기울, 기울.
휘청휘청거려.
헉, 손은 보이면 안 되는데.
어쨌든 휘청거린다고. 어떡해? 어떡해.
나는 깔려버렸어. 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해도 크게 흔들리지 않을 거야.
남은 시간 잘 버텨보자고.